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오늘도 임영웅 소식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명곡은 다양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많은 분들, 즉 대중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곡이야말로 진정한 명곡이 아닌가 싶은데요. 오늘은 임영웅님의 노래에 대한 소식과 또, 또 거제에서 미국까지 임영웅님의 노래가 사랑을 받고 있고 많은 대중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소식까지 좀 같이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은하스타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주접의 풍년에 박서진님이 출격을 합니다. 당신이 몰랐던 박서진하고 나오는데요. 직접 출연을 하시는 것 같아요. 스튜디오에서 장구 연주를 멋지게 하는 모습인데요. 여기에 좀 임영웅님이 언급이 됐습니다. 보면 박서진의 포털사이트 팬카페 팬덤 랭킹 순위에서 임영웅에 이어서 이 위를 지킬 수 있었던 원동력과 막강한 화력을 대방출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임영웅님과 박서진님은 인연이 있죠. 이제 미스터트롯 출연 전부터 두 사람은요, 함께 공연도 하고 또 아침마당에서 같이도 나오기도 하고 인연이 있죠. 이 주저의 풍년은 정말 아무나 나오는 프로가 아니잖아요. 임영웅님이 정말 최고의 시청률을 찍었는데 이렇게 같이 활동을 했던 박서진님도 나오게 됐습니다. 박서진님이 좀 많은 분들에게 좀 인기를 얻고 있는 상황이죠. 임영웅님과 인연이 있던 분들은 정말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임영웅님도 누구보다도 원할 것 같네요. 반가운 소식입니다. 임영웅님의 이제 나만 믿어요가 잊을 수 없는 명곡 일 위에 선정이 됐습니다. 팬들의 원픽을 뽑는 테마픽이었는데요. 이월 이십사일부터 삼월 십일까지 후보로 등록된 스물한 곡의 명곡 중에서 이렇게 임영웅님의 이제 나만 믿어요가 칠만 이천 표를 받아서 일 위를 했습니다. 총 십일만 명이 참여를 했어요. 엄청 많이 했죠. 이어서는 송가인님의 내 마음의 사진이 일만여 표를 얻어서 이 위를 달성을 했습니다. 그 뒤 이어서는 뭐 영탁님, 정두언 군, 은가은, 김호중, 이찬원, 장민호, 김희재 등등 이렇게 트롯맨들이 다 좀 이름을 올린 걸 좀 알 수 있어요. 십일만 명이면 정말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참여한 거거든요. 거기서 이제 과반수 이상의 표를 받아서 임영웅님이 참 명곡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이남에서의 힘은 정말 강력한 것 같습니다. 임영웅님의 이제 나만 믿어요가 명곡으로 선정이 됐는데요. 또 다른 의미로 팬들에게 큰 팬에게 명곡이 됐습니다. 자세히 보면요. 미국에 계신 할머니 팬이 위기 가정을 위해서 천 달러를 기부를 했습니다. 이런 말을 하셨어요. 나에게 큰 기쁨을 준 임영웅의 이름으로 아이들을 돕고 싶습니다. 수 테레사 여사님이신데요. 사진 보이시죠? 이분이 지금 로드 아일랜드 주에 거주 중이고요. 이민자 일 세대의 분이십니다.
이분이 아침마다 임영웅님의 노래로 하루를 시작하신대요. 지금 루게릭 병으로 투병 중이신데 그래서 거동이 좀 불편해서 외출이 쉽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집에서 좋아하는 노래 듣는 게 삶의 가장 큰 즐거움이라고 하셨는데요. 임영웅님의 찐팬이시고 그래서 임영웅님의 노래를 굉장히 많이 듣는다고 하셨습니다. 이분은 오십팔 년 전 스무 살의 어린 나이에 홀로 미국 유학길에 올랐습니다. 지금도 알게 모르게 좀 유색 인종에 대한 차별이 존재를 하는데요. 오십팔 년 전이면 더 심했죠. 그때 차가운 시선과 또 여성에 대한 차별로 서러움을 겪으면서도 미국인 남편을 만나서 아이들을 양육하면서 공무원으로 삼십 년간 근속을 하면서 워킹맘의 인생을 살았다고 합니다. 엄청 멋진 인생을 사셨습니다. 미국에 정착한 경험을 토대로 자신과 같은 어려움을 겪는 이제 한인분들에게 많은 도움을 주고 지금은 뭐 주변인들에게 존경을 받는 한인 사회의 큰 어른인데요. 또 이분이 미국 태생의 두 자녀를 양육을 할 때도 한국어 교육을 우선시하셨다고 합니다. 엄청나요. 우리나라에 이제 한글을 지속적으로 가르친 거죠. 지금 이제 고국 방문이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투병 중이시니까요. 그런데 이제 이번에 주거가 불안정한, 갈 곳이 없어서 퇴거 위기에 처한 세종시에 거주한 아동들의 이야기를 듣고 가수 임영웅의 이름으로 천 달러를 후원을 했습니다. 이런 말을 하셨어요. 임영웅의 노래를 들으면서 마음의 위로를 얻는 것처럼 이번 나눔이 많은 분들에게 작은 위로가 됐으면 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엄청납니다. 이번에 정말 이 시대의 진정한 영웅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렇게 임영웅님의 팬분들이 해외에서까지 큰 나눔을 실천을 하고 있고 또 선한 영향력을 전 세계에 물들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이렇게 일반인이 라이브 연주와 함께 이제 나 믿어요 커버 영상을 올렸는데요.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자세히 보면 마이크를 들고 노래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옆쪽 화면에 보면은 피아노를 치시는 분의 모습이 보이죠. 실제로 지금 이분이 라이브로 피아노 연주를 하고 있습니다. 즉 지금 이분이 임영웅의 이제 나 믿어요를 라이브로 피아노 버전으로 노래를 부르고 있는 거죠. 화면으로 피아노 치는 모습이 좀 생생하게 전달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일반인 분들도 임영웅의 이나밋을 굉장히 많이 선호를 좀 하는 걸 알 수 있는 대목이죠. 정말 유튜브 영상을 보면은 매일 이렇게 임영웅님의 커버 영상들이 올라오는 걸 좀 알 수 있습니다. 이것보다 더 확실한 증거가 어디 있을까요? 정말 대중적으로 사랑을 받는 곡임이 분명한 사실이죠.
이번에는 거제에서 임영웅님의 이제 난 믿어요가 울려 퍼졌습니다. 한 결혼식장에서 임영웅님의 명곡이 울려 퍼졌는데요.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축가로 친구의 결혼식을 축가하는 분이 노래를 불렀는데요. 이렇게 노래 부르는 내내 뒤에 별빛이 보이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우연의 일치일까요? 반짝반짝 별빛이 보이고요. 또 이렇게 하트로 임영웅님의 노래가 한층 더 빛나게 됐네요. 정말 이 친구분께서 최선을 다해서 부르세요. 톤은 약간 낮게 잡으셨는데 네, 잘하셨습니다. 임영웅님의 이남이시 굉장히 좀 어려운 노래이기 때문에 좀 이렇게 낮춘 것 같습니다. 듣는 신랑 신부도 굉장히 좋아했고요. 또 노래가 끝나자 많은 관객분들이 진심을 담아서 박수를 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렇게 거제에서도 임영웅의 노래가 울려 퍼지고 있고 또 이렇게 신성하고 또 두 사람의 새로운 앞날을 시작을 하는 중요한 날, 일생 이때 정말 최고의 날에 임영웅님의 노래가 울려 퍼졌습니다. 이제는 정말 우리 생활에 이렇게 많은 대중들에게 임영웅님의 노래가 울려 퍼지는 걸 쉽게 좀 찾아볼 수 있는 상황이죠. 이제 난 믿어요는 통계적으로도 명곡으로 선정이 됐고 또 이렇게 외국에 계신 여사님도 임영웅님의 노래를 즐겨 듣고 계시고 또 이렇게 거제에서 신성한 결혼식장에서도 임영웅님의 노래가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임영웅님의 이남이시 많은 대중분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걸 좀 알 수 있는 사례죠. 이제 난 믿어요의 작곡가와 작사가 김이나님과 조영수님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많은 분들에게 대중적으로 사랑받는 노래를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 바람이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는데요. 지금 어떤가요? 작곡가와 작사가의 바람대로 딱 이루어졌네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은하스타 이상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